도산 십이곡 추가 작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요, 도산 십이곡을 쓴 이유에 대해서 밝혀놓은 발문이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입니다. 페, 프린트 페이지 십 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도산 십이곡 발입니다. 도산 십이곡은 도산 노인, 즉 이황 선생님이시죠? 지은 것인데요. 노인이 이 시조를 지은 까닭이 무엇 때문일까? 우리 동방 가곡은 대체로 음아, 소리를 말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요. 저 한림별곡과 같은 유, 이 당시에 어, 신진사대부가 작성했던 작품이에요. 이 한림별곡은 이러이러한 풍경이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서 신진사대부들의 패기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를 들어보면 굉장히 어, 자만심, 자존감을 넘어서 자만심까지 나타나는, 내가 이렇게 잘났습니다 하는 내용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그 성리학적인 관점에는 그 내용이 적합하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이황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문인, 글을 쓰는 사람들의 입에서 나왔지만 금호가 방탕에다 설만학과 희합이 겸허하여 더욱이 군자로서 숭상할 바가 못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 긍지가 너무 높고 또 거기 보면 막 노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방탕하고 또 설만하고 희합, 막 희희낙낙한 그런 내용들이 막 들어있어서 군자로서는 숭상할 바가 못돼요. 다만 근세에 이별이라는 사람이 지은 육가라는 게 있는데 이 육가 또한 교훈적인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들 전합니다. 오히려 육가가 한림별곡보다 나을 듯하대. 왜냐하면 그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교훈적이니까요. 그 중에는 완세불공, 불공의 뜻이 있고 온화하고 부드러우며 인정에 두터운 것이 그 내용이 적은 것은 애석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 육가는 한림별곡보다는 훨씬 괜찮지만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인은 본디 음률을 잘 모르지만 노래는 잘 모르는데 오히려 세속적인 음악이 듣기가 싫었대요. 그래서 한가한 곳에서 병을 수양하는 나머지, 이 여기에서 말한 병 알죠? 천석고환 같은 병. 나머지 물은 느낀 바가 있으면서 시, 무득 시로 표현하였대요. 그러나 오늘날의 시는 옛날의 시와 달라서 읊을 수는 있지만 노래하기가 어렵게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죠. 음, 옛날에는 시조를 노래로 불렀나 봅니다. 이제 만일 노래를 부른다면 반드시 우리말로 지어야 된다고 얘기가 되어 있어요. 이는 대체로 우리나라에 속해 있는 음절이 그렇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냥 단순히 읊조리는 게 아니라 시조창이라고 하는데 시조를 통해서 노래를 부르고자 한다면 우리 언어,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언어로 불러야지 노래가 되지 않겠냐. 그게 우리의 음절에 맞으니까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노래로 부르기 위해서 우리말로 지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도산 십이곡에서 나타나는 내용은 온유도노, 온화하고 부드러우며 인정이 두터운 내용을 노래로 부르기 쉽게 하기, 시, 노래로 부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작품이란 뜻이죠. 그러기에 내가 일찍이 이별의 노래를 대량 모방하여 도산 육곡을 먼저 지었는데 이게 두 개씩 둘이죠. 기 일, 첫 번째는 지, 뜻을 말하고요. 기 이, 두 번째 작은 학을 말한대요. 이래서 우리 두 개를 합쳐서 십이 곡이라고 하죠. 아이들로 하여금 조석, 아침 저녁으로 이를 연습해서 노래를 부르게 하고 또 그것을 듣게도 하고 또한 아이들로 하여금 스스로 노래를 부르게 하는 한편 스스로 무도, 도를 익힌다 한다면 거의 비린을 씻고, 그러니까 인색한 마음은 씻고요. 간발, 감동한 마음이 이렇게 솟아나서 그것들을 활용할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가자, 노래를 부르는 사람과 청자, 듣는 사람이 서로 이익을 취하게, 취하지 않을 수, 아, 서로 이익이 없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서로 이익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지은 지, 이 도산 육곡은 아침 저녁으로 아이들로 하여금 스스로 노래를 부르게 하, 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노래를 부르다 보면 이런 나쁜 것들은 없어지고 좋은 것들은 더욱더 나타나서 듣는 사람도 부르는 사람도 모두 다 좋아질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이 도산 십이곡이라는 노래가 유학의 교훈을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이다라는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십이 쪽으로, 아, 십일 쪽으로 넘어갈게요. 돌이켜서 생각해본데 나의 종적이 약간 이 세속과는 맞지 않은 점이 있어. 어, 진짜 일반적인 사람들이랑 좀 맞지 않죠? 만일 이러한 한사, 내가 벌린 이 한가로운 일로 요단, 요란스러운 일들이 생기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어떤 구설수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몰라. 그리고 또 이것이 능히 강조와 음절에 알맞는지도 모르겠어. 내가 하긴 했는데 이게 진짜 맞는지 정확한지 이 내용이 완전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 그래서 하나를 써서 서엽에 간직을 했다가 때때로 내어서 스스로 꺼내보면서 또 스스로 반성하고, 또 어떤 날에는 읽는 사람들의 거치에 여와 취하고 버리는 거, 읽는 사람들이 이거를 어떤 부분을 취할까 어떤 점을 버릴까 뭐 이런 것들을 기다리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내가 생각하기에 어, 나는 이러저러한 의도로 이 작품을 지었지만 결국 읽는 사람들에게 맡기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으로 나와 있네요. 여기까지 해서 도산 십이곡 발의 발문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도산 십이곡 발의 내용을 요약하면 유교에 맞는 <laughs> 도학자적인 내용을 우리말로 지어서 부를 수 있게 만들었고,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으니 가자와 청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 생각은 그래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서 그들의 거취 취하고 버리는 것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취해졌나 봐요. 왜냐하면 이 작품이 지어진 지 지금 칠백 년 가까이 됐는데 우리 지금 계속 부르고 있잖아요. 그죠? 응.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내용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풀이로 넘어갈게요. 자, 프린트 페이지는 십이 쪽입니다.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후진 양성을 위한 강학, 가르치는 내용을 지닌 도학가입니다. 음. 자연에 동화된 생활에 학문 정진을 노래한 연시조도 맞고요. 임금의 은혜에 잊지 않는 전형적인 사대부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대부의 모습이 나타나 있기는 해요. 임금에 대해서 피미일인, 너무 아름다운 곳에서 있으니까 나의 사랑하는 임금님이 생각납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게 저, 이 임금의 은혜를 잊지 않는 모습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네요. 그냥 내가 생각하는 좋은 사람? 이황 선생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평생 오늘날로 따지면 매니저와 그런 거잖아요. 매니저와 연예인 같은 그런 사이였으니까 혼자서 좋은 곳에 가 있으니까 임금님이 생각날 수는 있겠죠. 언지와 언학의 전후의 육곡으로 이루어져서 총 십이 수의 연시조이고요. 자연이란 소재를 빌려서 관념적인 유교를 표현하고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연의 어떤 속성을 활용을 해서 이런 유학적인 이념을 드러내고 있다는 말이죠. 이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잠깐만요. 네, 첫 번째 내용을 봤더니 칠수의 종장과 구수의 종장이 의문문 형식을 활용을 했다. 설의법에 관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럼 설의법이 사용됐으면 주제의식이 부각될 확률이 높겠네요. 본문 확인할게요. 자, 칠수입니다. 천운대 돌아들어 완락제 소세한대 종장. 이 중에 왕래 풍류 닐러서 뭐하겠느냐. 오고 가는 풍류를 말해서 못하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연에 묻혀 사는 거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구수 갑니다. 구수의 종장을 봤더니 고인을 못 배워도 여던길이 앞에 있네요. 여던길이 앞에 있거든 아니 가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서 당연히 가야지요. 우리는 계속 계속 그렇게 학문 수양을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문제에서 말했던 종장의 의문문 형식을 활용을 해서 주제의식을 부각시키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 번으로 가볼게요. 팔수와 십일 수에는 자연물을 활용을 하나 봐요. 화자가 지향하는 삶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본문 확인할게요. 팔수. 내정이 파산하여도 또 백일이 중천하여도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내정과 백일이라는 두 가지의 자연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러, 이렇게 큰 일이 벌어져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자연물을 통해서 그러지 맙시다 라는 나의 이야기를 가지고 오고 있는 게 맞네요. 십일 수로 한번 가볼게요.
십일 수는 어유 딱 확연하게 드러나네. 청산은 어찌하여 만고에 푸르르며 유수는 어찌하여 주하여 그치하는가. 청산과 유수의 변함없는 불변성 그리고 그치지 않는 속성을 가지고 와서 우리는 이렇게 자연을 본받아서 그렇게 변함없이 꾸준하게 학문을 공부합시다 라는 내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 수와 십일 수에 관한 설명은 적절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팔 수와 십이 수의 대구법의 방법을, 대구의 방법을 이용해서 시적 의미를 강조한다고 얘기하네요. 십이 수부터 먼저 볼게요. 우부도 알며하고 성인도 못다, 성인도 못다 하시니 그 아니 어려운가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학문의 길이 쉽고도 어렵습니다. 라는 두 가지 내용을 모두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팔 수를 가봤더니요. 내정이 파산하여도 농자는 듣지 못하고 또 백일이 중천하여도 고자는 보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떠한 일이 벌어져도 이렇게 큰 일이 벌어져도 어리석은 자는 알 수 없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하는데요. 대구의 방법을 통해서 시적 의미를 강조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 번이요. 구수와 십수는 연쇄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화자가 말하는 바를 제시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구수, <clears throat> 연쇄법 나타나고 있는 거 보이죠? 이 연쇄법 때문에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가서 못 따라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따라가야지 라고 얘기를 하고요. 십수를 봤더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던기를 몇 해를 버려두고 이제 돌아왔으니까 돌아왔으니까 여기 있어야지 라고 얘기를 하면서 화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를 잘 제시해주고 있네요. <coughs> 오 번 선지입니다. 십일 수와 십이 수에는 감각적 심상을 활용해서 화자의 경험을 드러내고 있대요. 감각적 심상이라고 하면 생각이 나야 되는 게 뭐예요? 시각, 미각, 청각, 촉각, 후각 나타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죠. 십일 수를 가보도록 할게요. 청산, 어, 푸르다. 어, 시각이 나타나네. 유수는 어찌하여 주하여 그치지 않는가. 뭐 청각, 흐르는 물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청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감각적인 표현을 활용을 하고 있다는 거 알 수 있겠네. 십이 수로 가볼게요. 우부가 알며하고요. 성인은 못다 하시니 쉽거나 어렵거나 중에 늙는 줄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감각을 찾을 수가 없네요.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체크. 감각적 심상이라는 말이 나오면 오감을 꼭 떠올려서 구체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만권생애 기억나세요? 책을 읽으면서 지내는 학자의 삶. 화자에게 끝없는 즐거움을 주고 있었죠. 이 번 이목총명, 자기에 대해서 내린 평가이기도 해요. 우리는 이목총명하여.